네, 요한복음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강입니다. 요한복음 누가 썼을까요? 요한복음, 영어로는 The Gospel According to John인데요. According to는 여기서는 요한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쓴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누가 썼을까요? 당연히 요한이 썼겠죠. 근데 이게 간단히 볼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처음 성경을 썼을 때 그 위에 요한복음이라고 써놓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이 참 특별한 점은 요한복음을 누가 기록했는지를 스스로가 밝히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21장 20절에서 24절 요 말씀에 나오는데요. 사랑하시는 제자가 그 예수님 부활 이후에 갈릴리에서 같이 이제 조반을 먹죠. 그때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바로 이 사랑하시는 그 제자라고 이 저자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사랑하신 제자는 누구일까요? 네. 그 예수님과 또 제자들이 성찬식을 가질 때 그 자리에 이 사랑하시는 제자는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좀 추리를 해보자면 12명 중에 한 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때 그 밑에 있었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신 제자 곁에 있는 걸 써보시고 이제 어머니 그 자신의 모친, 어머니 예수의 모친이신 어머니를 예수의 모친 그 마리아를 그 사랑하신 제자에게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죠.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사랑하시는 제자가 예수님의 친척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계도를 좀 보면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리 강의 안에도 나와 있죠. 네, 여기가 사실 지금 사랑하신 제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미 이제 실명이 들어가 있지만, 네, 예수님과 이제 사촌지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다음을 보면 네, 요 사랑하신 제자는 요한복음에서 특징이 있는데 베드로와 짝을 이루어서 함께 등장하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부활절, 부활하신 그 아침에 베드로와 함께 달리기를 해서 예수님 무덤으로 갔던 그 제자가 바로 사랑하시는 제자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12명 중에 한 명이고 또 예수님의 친척이고 또 베드로와 함께 종종 나온다는 점을 통해서 이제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사람은 아마도 요한일 것이다. 예수님의 제자 요한일 것이다. 이렇게 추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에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같이 나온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문 앞에 그 이제 장애인을 이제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해서 했을 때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같이 있었고, 또 그 이후 이외에도 베드로와 요한이 쌍이 되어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쓴 이 사랑하시는 제자는 아마도 요한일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점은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 본 목격자로서 이 요한복음을 기록했다는 거죠. 요한복음 이거 기록하는 게 쉽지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증언을 남겼을까요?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네. 그럼 우리는 이 요한복음을 직접 예수님을 보고 증언을 남긴 이 요한복음 어떤 자세로 받아들여야 될까요? 이 바이블 칼리지 우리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네, 진지하게 공부해야죠. 네. 특히 여기 보면 이제 요한복음 3장 35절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라고 말하는데 우리의 운명이, 영원한 운명이 예수님께 달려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영생과 또한 심판, 이것이 예수님께 달려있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누가 썼냐 다음에 또 우리가 질문해 볼 것은 언제 어디서 쓰였느냐이죠. 네, 역사가 유세비우스, 초대교회의 역사를 이제 집필한 사람인데요. 트라야누스 황제 때 에베소에서, 여기가 터키고 여기 에베소가 있죠. 에베소에서 요한복음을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기록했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유세비우스에 따르면 이제 요한은 제자들 중에 제일 끝까지 살아남았어요. 왜냐하면 예수 모친 마리아를 모셔야 했기 때문에 순교의 때가 당할 때마다 제자들이 요한을 급선무로 먼저 도망가게 했기 때문에 제일 늦게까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에베소에 와서 요한이 교회를 세우고 사역을 했습니다. 에베소는 황제 숭배의 중심지였어요. 그래서 신의 아들은 사실 로마 황제를 가리킬 때 사용되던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요한복음은. 그러면 이건 사실 그 사회에서 아주 사회를 뒤집어 엎는 그런 주장이죠. 이렇게 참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또한 요한복음을 공부한다는 것이 이렇게 참 갈등을 야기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네, 위험한 일을 지금 시작하신 거예요. 자, 요한복음의 구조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보면 표적의 책, 영광의 책이 나눠지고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표적의 책은 이제 프롤로그, 그리고 표적과 담화 두 부분으로 나눠지고, 또 영광의 책은 고별 담화, 수난과 부활, 에필로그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제가 구분을 해놨습니다. 한눈에 요한복음을 다 보신 거예요. 여기서 끝을 내도 되지만 조금 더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표적의 책, 영광의 책으로 나눴는데 정말 이 둘로 나뉠까? 질문을 해보셔야죠. 네, 나뉩니다. 왜냐하면 시간적인 배경이 달라요. 시간적으로 표적의 책은 약 3년의 기간, 예수님 공생애 3년을 다룹니다. 그런데 영광의 책은 예수님 마지막 일주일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표적의 책에서 예수님은 공개적으로 가르치세요. 유대인에게도 가르치시고 바리새인들 앞에서도 가르치시고 성전에서도 가르치세요. 그런데 영광의 책에서 예수님은 은밀하게 가르치십니다. 다락방 강화죠. 예수님 제자들에게만 이제 아주 깊은 비밀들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구분이 됩니다. 여기서 표적의 책이라 그랬는데 표적은 단순히 이제 요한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건데 단순히 기적이 아니라는 거죠. 네, 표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는 그런 기적이고 사건인 거죠. 우리가 표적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살펴볼 건데요. 그리고 또 특징, 영광의 책의 특징은 이 영광의 책이라는 제목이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나왔습니다. 뭐냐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십자가를 앞두고 하신 말씀이세요. 놀랍게도 십자가가 영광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고 그것을 영광으로 그리고 있는 책이 바로 영광의 책입니다. 네. 그리고 표적의 책과 영광의 책은 그 구성에 있어서도 좀 차이가 납니다. 표적의 책은 표적이 하나 나오고 거기에 대한 담화, 예수님의 설교라든지 설명이 나오는 이런 구조가 반복됩니다. 그런데 영광의 책은 이제 고별담화라고 하죠. 고별담화. 예수님 이제 마지막 다락방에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설교하신 거죠. 그것이 나오고 그리고 수난과 부활 내러티브가 따라 나옵니다. 수난과 부활 이야기가 따라 나옵니다. 네, 그러면 우리 프롤로그를 한번 좀 살펴볼까요? 먼저 오늘은 어디까지 살펴보냐면요, 이 표적의 책에서 프롤로그, 서시 증언을 살펴보고 그리고 예수님과 유대교의 상징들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프롤로그 한번 볼까요? 프롤로그. 네, 서시와 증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표적의 책 부분이죠. 앞부분이죠. 절반 잘랐죠. 거기서 프롤로그에서 서시와 증언이 우리가 오늘 지금 살펴볼 내용입니다. 네. 요한복음 1장 보시면 아주 다른 복음서랑 참 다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참 이게 신학적으로도 깊이가 있고 좀 어떨 땐 좀 이해도 잘 안 되고 그런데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그런데 확연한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서시는 시라는 거예요. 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끊어지고 끊어지고 크게 끊어지죠. 그 다음에 내용상도 여기가 연결이 되죠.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은 없느니라. 끊어지고 끊어지고 여기서도 크게 끊어지죠. 운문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노래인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서시의 핵심 메시지는 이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는 사실 예수님의 인간성을 아주 강조한 말이죠. 나사렛은 촌이고 시골이고 또 예수님 거기서 목수하셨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 나사렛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이렇게 선포하는 게 바로 서시입니다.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사실 태초에 그러면 창세기 1장 1절이 생각나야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 놀랍게도 요한복음 1장 1절은 태초에 하나님 말고도 말씀이 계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 신명기 6장 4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이런 말씀에 반대되는 것처럼 들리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아주 충격적인 선언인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결국 이제 삼위일체 이야기로 연결이 되게 돼 있는데요. 자, 이제 서시를 살펴봤고 이제 증언 살펴볼까요? 증언은 서시에 이어서 1장 19절부터 나오는데요. 서시는 예수님의 정체를 선포한다면 이 증언 부분은 이 서시에 대해서 사람들이 고백을 하고 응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솔로가 서시를 불러요. 멋있게 불러요, 노래를. 그런 다음에 뒤에 합창대에 조명이 팍 쳐지면서 이 증언을 부르는 겁니다. 네, 응답을 하면서 노래로 부르는 거예요. 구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이 두 개 나오고 또 제자 증언이 두 개 나옵니다. 그래서 구조를 살펴보자면 이제 A, A-, B, B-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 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예수님에 대한 고백들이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 첫 번째 증언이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딴 분이 오신다는 거죠. 내 뒤에 오시는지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어마어마한 분이 오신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세례 요한 두 번째 증언 보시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네, 빈칸은 채워주셔야 됩니다. 내 뒤에 오는 사람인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셨습니다. 그가 곧 성령으로 세는 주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네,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아주 놀라운 고백들을 세례 요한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예수님에 대한 중요한 호칭들 이런 것들은 서시에서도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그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다시 한번 고백되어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제자 고백 볼까요? 랍비 어디 계시오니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네, 안드레 그리고 아마도 요한이 안드레랑 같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안드레가 형제 베드로를 이제 불러오는 장면인데요. 예수님 만나보고 하룻밤 동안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나눴어요. 그리고 아, 이분이 메시아시구나. 하나님이 보내주기로 약속하신 우리의 왕이시구나. 이렇게 고백을 하는 장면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제자 증언이 나옵니다. 빌립과 나다나엘이 나오는데 모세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 기록한 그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네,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바로 그분, 하나님 보내주기로 약속하신 그 구원자가 나사렛 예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이로소이다. 이렇게 임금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네.
그래서 참 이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랑 다른 게, 다른 복음서는 중간 지점에 가서 이런 고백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베드로가 고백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다 중간쯤에 나오거든요, 그 고백이. 그런데 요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예수님이 누군지 다 설명을 해놓고 이제 그 이야기로 이걸 점점점 풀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생각해 볼 것은 예수님은 내게 어떤 분이십니까? 네, 좋은 분 이렇게만 하면 안 되고, 그건 이제 그것도 되지만 물론 좀 더 이제 수준이 높아지려면 이제 정말 성경에 나오는 이 고백들이 내 고백이 될 필요가 있겠죠. 네, 나는 예수님 어떻게 만나고 믿게 됐습니까? 이 제자들도 다 예수님을 몰랐는데, 물론 예수님을 뭐 어려서부터 같이 자란 사람도 있지만 잘 몰랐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제 믿고 고백하게 됐죠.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있어야겠고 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이런 일들이 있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면 이제 예수님과 유대교의 상징들 2장에서 4장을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표적이 나오고 거기에 대한 담화가 나오는 이런 구조인데, 이건 일반적으로 그렇고 꼭 이 공식이 무조건 맞아떨어진 건 아닙니다. 그런데 요 예수님과 유대교의 상징들 요 부분은 특별히 보면 이제 가나 사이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첫 사건과 끝 사건이 가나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래서 구조를 표현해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거 참 재밌죠? 예수님과 유대교의 상징들. 첫 번째 사건이 가나이고 마지막 사건이 가나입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구조를 제가 이따 표시를 해볼 건데 한번 좀 내용을 살펴보고 할까요? 네, 그리고 성전정화를 보면 성전정화 사건 아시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 가셔서 막 채찍질 하시면서 막 다 장사하는 것들 뒤집어 엎고 여기 내 기도하는 집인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느냐 하면서 이제 하시죠. 네, 그런데 요 성전이라는 모티프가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이 가나 사건 그 전에 있는 수가성 여인 사건에서 성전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수가성 여인을 만났던 그 지점이 바로 사마리아 성전이라는 곳이 서 있던 곳이, 우리가 좀 이따 자세히 살펴볼 건데, 네, 그래서 성전 모티프로 이것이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제 니고데모 만남은 이제 니고데모는 랍비죠, 랍비. 유대교의 율법의 화신 같은 사람입니다. 꾹 누르면 율법이 줄줄줄 나오고 이런 아주 율법에 확실한 사람입니다. 네, 그런데 그걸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네, 근데 요 니고데모는 세례 요한과 좀 연결이 됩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선지자였죠. 니고데모는 랍비, 세례 요한은 선지자. 유대교에서 아주 대표적인 인물들입니다. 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 약간 예수님과 사역과 이게 경쟁이 되고 있는데 세례 요한 사역이 좀 더 잘 안 돼요. 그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주도권을 내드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분이다 라고 말하기 때문이죠.
요 랍비와 선지자, 물과 성령, 그리고 성령으로 세례 연결된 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요 구조를 우리가 표현해 보자면 A, B, C, C 다시, B 다시, A 다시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그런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